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응. 오, 진짜 레전드다, 이즈다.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저건 들어가야지. Bottom no spell이지. 부신다. 와, 진짜 무지성이다, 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bottom 끝났어. 케인이 우리 레드거든? 그럼 어떻게 되겠냐. 많이 본 그림이지. 쓰레쉬 1렙 엔터. 저 원딜 no spell. 어떻게 되겠냐. 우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그림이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그 그림이죠? top이 그냥 살리면 좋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고, 일단 우리 top이 좀 무지성이다. 저거 딜교환을 하네. 지능이 없네, 쟨. 한 대만 툭 쳐도 표식이 들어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불고 있어. 아, 나 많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플래시 있긴 한데.
더블 킬.
뭐야, 뭐가 하나 더 들어왔는디. 여기 이제 100% 이제 케인이 튀어나오겠지. 저게 지 눈엔 킬각처럼 보이지만 아니라니까? 멍청한 거예요, 저게. 여기에 케인이 없는데 어디 있겠냐. 있을 곳이 진짜 딱 한 군데밖에 없거든? 근데 그 딱 한 군데에서 그 낚여갖고 싸우고 있으니. 얘도 무지성이고요. 아예 삼거리 확인도 안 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킨드 벌써 4stack이다. 이게 원딜 킨드인데 4stack이야.
이좀 늦으면 얘 싸웠다. 이거 봐. 세트가 레드 먹는다. 뭐야, 이 새끼도 먹네? 오케이, 리셋. 뭐하는 놈들이야 얘네. 양팀의 미친놈이 다 포진하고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것이 네 운명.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못 잡네. 와, 진짜 사람이 아니다 이 새끼 제이스 진짜. 이 이기기 쉬운 게임에 혼자 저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데미지 살벌하긴 하다. 킹도 지금 5stack이지. 킨드레드 원딜로 안 쓴 이유가 그거거든. 이제 표식 스탯을 많이 못 쌓아서. 그리고 초반부터 풀려버리면 그런 미친 사기 픽이 없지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뒤졌어. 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제이스가 까불다 계속 대줘서 이미 내 손을 떠나버린 게임 같네. 잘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멀리 안 나감. 하필 물불용이 다 빠지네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세트 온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또 안식처 좀 써주면 참 좋았을 텐데.
처치했습니다.
몇 스택이야 이거? 7stack. 12분인데 7이네. 결국 우리가 잘하면은 제이스 같은 새끼도 게임을 이기겠지. 이겨서 점수를 받겠죠? 이게 얼마나 불합리한 시스템이야. 아니 왜 Q를 긁어? 턴을 맞춰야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제이스 킬 쳐먹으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었네, 이걸.
자, 갑니다.
자, 이제 다시 300원으로 컴백한 그의 화려한 귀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붕붕! 그렇지. 이건 대박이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대박 맞냐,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와, 저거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렇게 무책임하게 할 수가. 이건 안 오고요. W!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진짜 쓰레쉬 더럽게 못한다. 진짜 더럽게 못한다는 표현밖에 할 말이 없다, 쟤는. 그래, 그렇게 백도라도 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킨드 스택이니까 같이 매겨야지. 2stack, 3stack 간다. 어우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무도 널 기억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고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죽어주냐? 바로는 내가 혼자 뽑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얘네 이니시 같은 거 할 줄 모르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킨드 궁, 킨드 궁. 아니 왜 안 써 궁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멍청하다 원딜하는 애들. 아니 수학이고 그암인데 저걸 안 쓰고 뻐길라고 그냥 들고 있네. 야 이거 그냥 브론즈가 봐도 터지는 피 아니었냐? 브론즈 등판을 봐봐. 브론즈 4짜리가 봐도 그거 그냥 수학 그암인데. 아니 제이스는 원래부터 등신 같아갖고 그러려니 하는데 얘는 진짜 잘 풀렸거든? 라인 킨드가 이렇게 잘 풀릴 수가 없어. 10stack을 20분 전에 쌓았는데 계속 멍청하게 죽네. 못하는 원딜들 단골 멘트 있지. 이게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건 또 이기냐?
적을 전사했습니다.
얘는 강신을 왜 또 썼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저거, 케인 잡으면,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게,
더블
옳지. 야, 저 새끼 저 세탁 다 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아까 바로 스틸에서 게임이 요동쳤어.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너 언제까지 쳐 맞아줄 줄만 알았니? 얘는 왜 강신을 이따구로 써, 아까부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 이속 빨라지냐? 강신 쓰면?
학살 중입니다.
어, 얘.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킨드가 숨졌네.
도망치기 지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이김. 야, 녹는 거 봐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킨드 혼자 쳐도 그냥 녹일걸? 나중에 제이스 여기서 혼자 또 뻘짓. 공격 사거리가 650이래. 케이틀린이야, 얘. 고연포가 없는데. 얘 아까부터 이 strong body를 왜 이따구로 쓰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씨. 어우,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아, 이거 막포 갈 수 있었으면 잡았는데. 와, 데미지 봐라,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뭐 감탄하기만 하면 죽는구나. 얘는 강신을 너무 빨리 써갖고 막상 한타 할 때 되면은 강신이 없어. 끝났어. 분노 채우려고 쓰나? 강신을? 분노 채워갖고 그냥 스턴 찍으려고? 그러게 생각해도 너무 일찍 쓰는데. 아, 이 새끼 그래도 절묘하게 선은 안 넘네. 블루는 안 먹네. 그 점 하나 높이 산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또 어떻게 잘랐냐 저거. 잘린 새끼가 더 신기하네.
날뛰고
아, 킨드 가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그렇지.
소환사분의
와, 엄마, 진짜 얘, 와, 이 요즘 미드가 그냥 이런가? 원래? 미드가 이런 시대냐? 이게 몇 데스야? 나랑 1death 차이네.